자, 이제 2020년. <laughs> 떨리고. 저 이거 아예 오늘 저 스포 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스포 되기 싫어갖고, 근데 막 벌써 막 보니까 트위터에는 사람들이 막 엄청 막 얘기하고 막 다 스포 막 올리고 그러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 저는 사실 인스타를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제 친구들하고 연락하기도 하고 해서 인스타를 자주 하는데, 인스타에서부터 벌써 아마 다 <laughs> 퍼지고 하라고 저도 막 조금씩 봤어요. 근데 저는 그런 거 되게 싫어해서 아무튼 트위터는 제가 오늘 하루는 아예 쉬었습니다. 아예 들어가지도 않았고 아무튼 그랬는데 <laughs> 자, 너무 떨려요. 같이 열어볼게요. 따라다라따. 오방. 포카 정국이 왔다. 아이고, 잠깐만요. 정국이가 왔어요. 짜란. 끝은 이렇고 얘는 이렇고. 잠깐만요. 이것도 미리 씌워 놓을게요. 제가 되게 조심성이 없어갖고 이런 거를 미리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다 까먹고 안 해요. 오방. 우선 오방부터 볼게요. 저는 사실 오방도 뭔지 몰랐어요. <laughs> 오방이 뭔지 이것도 저 진짜 최근에 한 달, 두 달 전인가? 이거를 오방을, 오늘의 방탄을 줄여서 오방이라고 하는 거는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저 이때 진짜 그래미 때 진짜 나 그래미 때 입덕 안 하고 뭐 했냐 진짜. 아니지, 그 전에 했어야 됐지. 나 뭐 했을까요 진짜. 이때 온이랑 그쵸, 프로모션 돌고 이때 이제 한참 이제 코로나 터졌을 때다 그쵸. 이거 그때 막 사람들이 그랬는데 지미 오늘 온 무대를 직접 본 사람은 지미 팰런밖에 없다고. 2020년에 온 때도 진짜 완전 미쳤는데 그쵸. 옷이 착장이 온 때 저 이런 룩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약간 좀 릭 오웬스 같은 이런 느낌으로 다 입혔잖아요. 너무 미쳤어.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막 퍼포도 막 진짜 애들 막 뼈 막 부서지게 하잖아요. 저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미안한데 애들이 힘들 건 너무 잘 알지만 너무 좋아. 미안해요. 혹시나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방탄 멤버 중 그 누군가도 만약에라도 이 멘트를 듣는다면 정말 미안한데 정말 너무 좋아요. 퍼포먼스가. <laughs> 온 너무 사랑합니다. 언젠가 보게 될 날이 오겠죠? 이건 방방콘이네요. 그쵸? 다나 이거는 그거 뭐지? 다나 기자회견 때다.
이건 MTV, 이것도 다나 기자간담회, 그쵸? 뉴스룸. 저도 이거 그때 본방 사수했었는데. 저 이때 진짜 이거 뭐지? 이때 이제 제가 언제쯤 입덕했냐면 제가 딱, 아, 이 중간이 없구나. 방방콘 끝나고 제가 심지어 이 기자간담회 이거 열리기 한 일주일, 2주일, 2주 전에 제가 입덕했거든요. 그러니까 다나가 나온다는 것도 몰랐어요, 저는. 막 그때 당시만 해도 뭐 트위터도 아무것도 안 하고 막 저는 막 <laughs> 네이버에서 막 방탄소년단, 막 방탄소년단 지민 막 이런 거 계속 찾고 있고 유튜브에서 막 새벽 4시까지 계속 막 그 연관 동영상 뜨잖아요. 계속 그거 보고 막 그러던 때인데 그러니까 이때 9월 10일인데도 저는 사실 방탄의 모든 노래를 잘 몰랐었어요. 모든 노래를 잘 몰라서 막 그러니까 왜냐면 워낙 오래된 그룹이니까 뭘 먼저 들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나마 제가 듣기 시작했던 게 제가 막 다큐 시리즈를 막 보는데 그 이제 OST로 애들 노래가 깔리잖아요. 그래서 어떤 노래들은 되게 제가 되게 좋은, 제가 되게 좋아서 막 이거 가사, 그 가사를 듣고 그걸로 막 찾아보고 막 그럴 정도였으니까 그러고선 그걸 막 듣고 계속해서 하고 그랬던 때인데 오늘 말 되게 못한다, 그쵸? 아무튼 근데 이때 제가 앙팡맨 무대를 보고 oh my god <laughs> 이거는 너무 귀엽고 안무도 너무 귀엽고 이때 막 되게 막 청량감 있게 막 이렇게 했잖아요. 진짜 이때 계속 돌려봤다, 앙팡맨. 이때랑 FNS였나? 그 일본에서 한 MIC Drop 무대 있어요. 그거랑 제가 그때 진짜 엄청 찾아봤습니다. 엄청 엄청 진짜 거짓말 안 하고 100번 봤습니다. 이거 그거다. America's Got Talent. 이때 진짜 예뻤는데 무대랑. 그쵸? 아, 이거 이날이다. 그거 뭐지? 아일랜드. 맞아요. 이거는 청년의 날. 아, 이거 해외 밖에 실외에서 그때 했던 거죠. iHeartRadio. 아, 이때 진짜 좋았어. Tiny Desk. 약간 NPR Tiny Desk는 진짜 막 저는 옛날에 맨 처음에 봤던 게 아델이 여기 NPR에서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아델 봤었고 막 그래서 뭐 아니 NPR Tiny Desk 내가 아는 그 Tiny Desk 나온다고? BTS가? 막 이러면서 보는데 진짜 막 와 소름 장난 아니었어요. 유니세프. 이때 착장 진짜 예뻤죠. 다 예뻐. 아, 이거 진짜 Tonight Show는 지금 봐도 진짜 장난, 이거 모든 무대가 진짜 100점, 100점, 1000점 장난 아님.
이때도 정말 다 예뻤는데. 이러고서 벌써 이게 콘서트구나. 맞아요. 이때 콘서트, 저 콘서트 그때 진짜 막 이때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했었는데 <clears throat> 저 그때 막 토요일 이제 막 그때 6시 반인가? 막 하여튼 저녁에 시작을 했는데 하루 종일 뭘 못 먹겠는 거예요. 괜히 내가 떨려. <laughs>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굶고 막 일하면서 막 굶은 다음에 집에 가서 치킨을 시켜 먹고 각 잡고 왔어요. 치킨을 먹으면서 보는 거 절대 말도 안 돼. 그건 팬 아니야. 그럴 수가 없어요. 절대 안 들어간다니까. 우리 애들한테 지금 애들이 공연하고 있는데 어떻게 먹을 걸 먹을 수가 있어요? 눈 못 돌려. 어떻게 그게 가능해? 아무튼 그랬다는 거. 그래서 이번에도 소우주 때도 저는 각 잡고 봤습니다. 아무튼 그렇고, 그리고 이때 막 multiview 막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저는 막 처음에서 multiview가 뭐고 single view가 뭐야 말하면서, 아니 multiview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 어떻게 보길래 그걸 나는 돌려서 보는 거는 전 생각을 하지도 못했어요. 왜냐면은 막 생방으로 하는 거고 이거를 한 번만 밖에 못 볼 테니까 막 이래서 내 눈으로 다 담아야지 하고 봤는데, 이 소우주 때는 조금 감을 잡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좀 multiview도 하면서 봤습니다. 아무튼 이때 진짜 최고. 짱! 방탄 짱! 헉, 아미들. 이때도 저는 이때도 막 추첨해서 했잖아요. 네, 떨어졌어요. 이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빌보드 뮤직 어워드. 이때 막 이렇게 마지막에 무대 끝나면서 이렇게 비행기 날아가는 그거였잖아요. 헉, 되게 감동받았는데. 비다, 이거 비고 한다면. 이때 애들 귀여웠는데 막 그 뮤비 찍는다고 막 이러면서 막 이상한 거, 여기 있다. <laughs> 착장은 이상한 거 하고. 근데 윤기가 그때 어깨 수술을 해서 같이 활동을 못했죠. 되게 아쉬웠어요. 이때는 7명이네? 이렇게 하고 나중 가서 여섯이 되는 건가? 여기 맞네요. 여기서부터 계속 6명이다. 그쵸? 허전해요. 7 되나 6 되니까 다 갑자기 6 되니까 이상해. 헉, 여기 윤기 맨 마지막에 넣어줬네. 이때 진짜 이거 너무 좋았어요. 이 무대. 타임즈. 아이고, 이게 단가? 아닌데? 아마 12월 31일날 공연한 것도 나올 것 같은데. 맞죠. New Year's Eve.
New Year's Eve Live. 이때 그거 뭐지? Mic Drop 했잖아요. 최고. 너무 내 개인 취향인가? 암튼. 아, 뭐, 당연히 모든 무대가 최고죠. 당연히 모든 무대가 최고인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게 퍼포먼스가 좀 이렇게 막 있는 게 좋다. 뭐 그냥 그런 거. 제 개인적인 취향. 아무튼 그렇고요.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그냥 말 안 하고 빨리빨리 넘기면서 fast forward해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너무 예뻐. 너무 예쁘죠? 자, 조용히 할게요. 제가 <laughs> 빨리 돌리려다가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멘트를 꼭 해고가 아니라 하고 가야 되는데 이 착장, 제발 이 착장 이대로 한 번만 무대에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해요. 간절. 진짜 간절해요. 너무 이걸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건데? 보실, 아니 이거 너무 대조되는데 잠깐. 이거 어떻게 해요? 내가 봤을 때 아미라면 누구든 이 착장으로 제발 무대 한번 해달라는 사람들 분명 무조건 그건 아미라면 무조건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뭐 아미 아니면 어쩔 수 없는데 아무튼 <laughs> 간절합니다. 이 착장 무조건 간절. 자, 빨리 돌릴게요. 어머, 이거 뭐야? 잠깐, 이거 뭐야?
스탬프 컬렉션이래요. 너무 예쁘죠? 헉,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는 절대 쓰지 못합니다. 절대 아무도 이건 이대로 보관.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가 있네요. 이거 뭐지? 아, 포카 여기 넣으라고? 아, 이런 거 조금, 이거는 좀 칭찬할 만하네요. <laughs> 이런 거 약간 필요해요. 네, 아무튼 이렇게 저의 언박싱은 끝이 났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 메모리즈는 정국이가 왔고요. 이렇게 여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번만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에 뭔가 이렇게 있고, 아이고, 그리고 아이고, 그리고 19년은 이렇게 태영이가 왔어요. 자, 그래서 아이고, 이거 너무, 너무 안 보이는군요. 죄송해요. 그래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블레 이 2020년 메모리즈 블레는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언젠간 오겠죠? 8월 안에? <laughs> 이번에 이거는 되게 빨리 받은 편이라서 조금 사실 위버스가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배송이 되게 막 먼저 산 게 나중에 오고 나중에 산 게 먼저 오고 막 그랬었거든요. 또는 계속 안 오고 지금 사실 제가 그때 잠옷 리뷰한다고 했는데 소우주 때 그 잠옷도 아직도 안 왔어요. 그리고 그 버터 제가 스웨터를 샀거든요. 포카를 준다고 해서 그 스웨터를 제가 샀는데 제가 막 여름에는 못 입겠다 그래서 아 그냥 그래 뭐 어차피 와도 가을에나 입겠네 하고 했는데 그거 아직까지 안 와서 제 생각에는 그냥 바로 9월쯤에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거 기다리고 있고 아무튼 그런 것들이 뭔가 오고 나면 그것도 역시 제가 언박싱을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른 거 제가 당근으로든 번장으로든 만약에 구매하는 것들이 있으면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제 오늘의 언박싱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행복하게 잘 지내고 계세요. 안녕!